안녕하세요. 코레일 박사입니다. 어, 오늘 할 것은 어, 옥스포드 칠천사백 호대 구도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니, 구도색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전면부터 보겠습니다. 네, 저긴 구형 로고가 있고, 구, 구형 한국철도 로고가 있고요. 어, 그 밑에는 안전 확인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전등하고, 어, 또 경적 소리가 나는 그, 일단 그거하고 또 천백구 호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제 옆에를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 천백구 호대라고 써 있, 아니, 천백구 호라고 써 있습니다. 하나 초점 안 맞아가지고 잘 안 맞네? 천백구 호요. 이렇게. 여기도 코레일 구형 로고가 있습니다. 자, 이 뒷면을 보십시오. 자, 뒷면을 보시면 일단, 오, 별로 없네요. 딱히 별로 없고요. 자, 이제, 어, 돌려보겠습니다. 다시. 자, 여기도 로고가 있고, 여기 이렇게 잘 구현이 돼 있네요. 아까, 아까 그, 여기에도 그, 뭔가 나왔잖아요. 이게 뭘까요, 이거? 저도 잘 모르겠는데, 이거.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여기, 이것도 있네. 화물가, 막 그건가? 기계 안에, 아닌가? 일단, 뭐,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 게 있고요. 여기 로고, 바퀴, 여기 열, 연료통, 연료통 있고, 자, 다시 왔습니다. 여기도 이제 안전 확인 밑에 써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또 이제 천백구 호대라고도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, 어, 그 구형 로고가, 구형 로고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네, 초점 잘 맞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, 어, 그 칠천사백 호대 옥스포드 구도색을 알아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었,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어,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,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